안녕하세요. 이황석의 유기농일기입니다. 오늘은 저 초등학교 동창이 운영하는 민박집에 들렸습니다. 이 민박집은요, 그 지리산 둘레길 팔 구역 구간 덕산, 그러니까 시천에서 운리 사이에 팔 구역 길입니다. 팔 구역 길은 이 마근담 계곡, 저 멀리 보이죠? 마근담 계곡을 끼고 있어서 물이 참 맑고 좋습니다. 지금 장마가 철이 들어서 그 물이 상당히 많이 내려오고 있네요. 민박 입구입니다. 나름대로 참 아기자기하게 잘 가꾸어 놨습니다. 그 민박집은요, 방이 네 개라고 그럽니다. 그리고 숙박비는, 이 민박집이 독립이 딱딱 되어 있어서 참 뭐라고 해야 됩니까? 개인 프라이버시가 많이 저 존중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황토방. 그 불을 떼는 데니까 좀 어수선합니다. 그러지만은 이 저 뭐라고 해야 됩니까? 그 군불 떼서 쉴 수 있는 그 황토방은 상당히 요새 귀하죠. 그리고 여긴 텃밭입니다. 고추, 상추 등이 자라네요. 이 저 이 저 채소들을 음식 재료로 해서 뭐 식사 제공도 가능하다고 그럽니다. 간단하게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야외 그 취사장이라고 할까요? 그런 것도 있고요. 여기 가스레인지하고 뭐 각종 전자레인지 이런 게 구비가 되어 있네요. 하나, 둘, 셋, 네, 아, 집이 방이 네 개라고 그러네요. 네 개라고 그러니까 그 휴가 계획이 있으시면 한번 참고를 하십시오. 뭐 예약이 어찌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아기자기하게 잘 가꾸어 놓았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이 민박집 그 사용 비용은요, 둘레길로 오셔가지고 하루에 그냥 숙박만 하고 가시는 분은 일 인당 이만 원, 뭐 게스트 하우스 형식으로 운영을 한다 하고요. 민박집에서 그냥 휴식을 오셔서 휴가를 즐기려고 하루 숙박을 하시면요, 그거는 십만 원이라고 그러고 이렇게 이 부대 시설을 이용을 할 수가 있다고 그럽니다. 제가 이 좀 익숙하지 못해 갖고 그 녹음이 안 돼 가지고 다시 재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
그 휴가가 계획되어 있으신 분은 이 둘레길 오셔서 그 계곡도 산책하시고 뭐 그 민박집에서 숙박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